저랑 싱크로율이 어떻게 맞나 이거죠? 네네. 저랑 양민혁이하고 어떤 저희가 있나? 예. <laughs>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.
200%입니다.
<laughs> 야, 왜 그래?
<laughs>
<laughs> 뭐야, 너 왜 그래? 그러면 안 돼. 아니야, 아니야. 짚고 넘어가야 된다, 너. 저희 와이프가 7도입니다. <laughs> 글쎄요. 배우가 캐릭터를 만나면 그 캐릭터에 굉장히 이입이 되려고 노력을 하죠. 예. 피부, 그리고 그 혈관에 흐르는 피도 그 캐릭터화 되는 게 어떨까 굉장히 좀 고민과 노력을 하는데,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제가 좋아하는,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라면 그 캐릭터의 성정을 배우게 됩니다. 양민혁이뿐만 아니라 기존에 해왔던 역할들에서도 가지고 있었던 그런 비슷한 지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양민혁이한테 또 조금 배운 거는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냥 감정적으로 사건을 막 부딪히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이 사건을 아주 지성적으로, 굉장히 이성적으로, 객관적으로 들여다보려고 노력을 합니다. 저도 좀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성질이 급해갖고 그냥 어떤 현상이 왔을 때 막 들이대고 막 나와 이것부터 보자 뭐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다. 그래서 양민혁이처럼 약간 좀 조사를 하고 뭔가 철두철미한 어떤 증거를, 가만 증거? 나 그렇게까지는 가는 게 없는데, 아무튼 그래서 좀 차분하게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좀 이렇게 해야겠다. 뭐 집안 대소사를 비롯해서 화부터 내는 건 맞아요, 저는. <laughs>